그 발의 미묘한 불편함, 실은 뇌경색의 전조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뇌경색입니다. 이 병은 일본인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점점 흔하게 나타나는 질환 중 하나로 평생 동안 여섯 명 중 한 명이 경험한다고 알려져 있을 정도로 가까운 병입니다. 언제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무서운 질환이죠. 뇌경색은 정말로 무서운 병입니다. 이 병으로 인해 갑자기 쓰러지거나 목숨을 잃는 경우도 있으며 살아남더라도 심각한 후유증이 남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반신마비나 말이 어눌해지는 등 평생을 고통 속에서 살아가게 되는 일도 드물지 않습니다. 뇌경색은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예. 여러분 본인이나 가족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무서운 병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불안해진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뇌경색은 어, 갑작스럽게 발병하는 경우가 많지만 사실은 몸에서 미리 보내는 신호, 즉 전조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뇌경색이 오기 전 우리 몸에 어떤 이상 증상이 나타나는지를 미리 알아두는 것입니다. 이걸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에 따라 우리의 미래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전조 증상을 알고 있던 덕분에 목숨을 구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뇌경색이 가까워진 사람들에게 자주 나타나는 다리의 전조 증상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문 용어는 최대한 배제하고 누구나 이해하기 쉽도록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뇌의 문제인데 왜 하필 다리? 라고 의문이 드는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사실 다리 증상은 뇌경색과 밀접한 관련이 있고 매우 중요한 경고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다리에서 나타나는 이상을 조기에 인지하고 병원에 방문함으로써 위급한 상황을 막을 수 있었던 사례는 정말 많습니다. 그만큼 다리에서 나타나는 증상은 어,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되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서는 뇌경색의 약 구십 퍼센트를 예방할 수 있는 놀라운 방법도 함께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어, 이번 영상 하나로 뇌경색에 대한 중요한 정보들을 꼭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과 가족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함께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먼저 뇌경색이 어떤 질병인지부터 간단히 알아볼게요. 왜 다리에 이상이 나타나는지도 이 부분을 이해해야 증상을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뇌경색이라는 질병을 들어보셨나요? 뇌뇌는 말 그대로 우리가 알고 있는 뇌를 뜻하고 경색, 갱 사이은 혈관이 막혀서 혈액이 흐르지 못하고 그 부위의 조직이 괴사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즉, 뇌경색은 뇌 속의 혈관이 막히고 그로 인해 뇌 조직이 손상되는 병입니다.
뇌는 매우 섬세한 기관이기 때문에 단 몇 분 동안 혈액 공급이 끊기기만 해도 그 부분의 뇌세포는 죽게 됩니다. 그리고 뇌는 우리 몸 전체에 다양한 명령을 내리는 본부와 같기 때문에 어느 부위에 손상이 생기느냐에 따라 증상도 천차만별입니다. 예를 들면은 손을 움직이거나 발을 움직이거나 글을 읽거나 말을 듣는 것까지 모든 것이 뇌의 기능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어느 혈관이 막히느냐에 따라 나타나는 증상이 다르며 다리에 증상이 나타나는 것도 뇌의 특정 부위가 손상되었을 가능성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다리는 단순히 걷거나 뛰는 기능만이 아니라 일어서는 동작, 계단을 오르는 것, 지면 충격을 흡수하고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등 정말 다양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발바닥으로 느껴지는 감각, 딱딱함, 차가움, 따뜻함 등 이 모든 정보도 뇌를 통해 인식되는 것이죠. 그만큼 다리는 다양한 신경과 뇌의 여러 부위가 협력해 움직이는 복잡한 기관입니다. 예를 들어 발을 조금 다쳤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아니, 가벼운 부상이라도 걷기 어려워지거나 일어나기 힘들어지는 일이 있죠. 어, 그처럼 뇌에 문제가 생겨 다리로 보내는 신호가 흐트러지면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것은 순식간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뇌경색에서 다리에 나타나는 이상 증상은 절대 가볍게 넘기면 안 되는 중요한 신호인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실제로 뇌경색이 가까워진 사람들에게 어떤 다리 증상이 나타나기 쉬울까요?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증상들은 뇌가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뇌경색이 가까워진 사람이 겪기 쉬운 다리 증상 일. 힘이 들어가지 않는다. 계단을 오를 때 다리에 힘이 잘 들어가지 않거나 신발을 신은 채 한쪽 발로 서 있으려고 하면 휘청거리게 됩니다. 그냥 서 있다가도 쉽게 일어서지 못하고 발에 힘이 안 들어가서 버티는 게 어렵게 느껴지는 증상이죠. 이런 증상은 단순한 근력 저하로 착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뇌경색의 전조일 가능성도 있다는 점에서 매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사람의 몸에는 온몸에 신경이 퍼져 있습니다. 우리가 다리를 움직이자라고 생각하면 그 명령이 뇌에서 출발해 신경을 통해 다리로 전달되고 그 결과 다리가 움직입니다. 이 신경은 마치 전선을 타고 전기가 흐르듯 뇌의 명령을 정확히 전달하는 통로입니다. 그런데 뇌경색으로 인해 뇌의 혈관이 막히고 뇌세포가 손상되면 이 전선 같은 신경이 손상되기도 합니다. 그 결과 뇌에서 보낸 명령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 다리에 충분한 힘이 들어가지 않게 되는 것이죠. 특히 계단을 오르는 등 큰 힘이 필요한 동작에서 명령 전달이 잘 안 되어 버티는 힘이 급격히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때 한쪽 다리에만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뇌는 좌우로 나뉘어 각각 반대편 신체를 담당합니다. 즉 좌뇌는 오른쪽 몸을, 우뇌는 왼쪽 몸을 제어하죠. 그래서 오른쪽 뇌에 문제가 생기면 왼쪽 다리의 증상이, 왼쪽 뇌에 이상이 생기면 오른쪽 다리에 증상이 생깁니다. 양쪽 다리가 동시에 문제가 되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갑자기 한쪽 다리에만 힘이 들어가지 않거나 버틸 수 없는 느낌이 든다면 절대 그냥 넘기지 마시고 즉시 병원에 방문해야 합니다. 뇌경색이 가까워진 사람이 겪기 쉬운 다리 증상. 이. 감각이 이상하다. 예를 들어 목욕할 때 오른발만 물 온도가 느껴지지 않는다. 왼발만 바닥에 닿는 감각이 없다. 또는 맨발인데도 양말을 신은 듯한 둔한 느낌이 있다는 등 감각이 비정상적으로 둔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는 신발 안에 돌멩이나 이물질이 들어있어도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는 정도의 무감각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감각 이상은 점차 나타나는 게 아니라 갑자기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방금 전까지 아무 문제 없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상해졌다라는 식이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기분 탓이겠지, 곧 괜찮아지겠지 라고 생각하고 그냥 넘기게 됩니다. 그러나 이 경우도 뇌경색의 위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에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는 감각을 발에서 느끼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뇌에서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른발로 차가운 물을 만졌을 때 그 정보는 신경을 타고 뇌의 감각을 담당하는 부위로 전달됩니다. 그리고 뇌는 차갑다고 인식하는 것이죠. 하지만 뇌의 감각을 담당하는 부위의 혈관이 막히면 아무리 발이 차가운 물에 닿아도 뇌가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뇌경색이 오면 감각이 이상해지는 현상이 생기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런 감각 이상은 발뿐만 아니라 손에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침에 세수할 때 오른손만 온도가 느껴지지 않는다. 어, 두 손으로 차가운 물건을 잡았는데 한 손만 차갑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식이죠. 마치 고무장갑을 끼고 있는 것처럼 감각이 둔하고 흐릿한 느낌이 든다면 그것 역시 뇌의 이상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왼쪽 뇌에 이상이 생기면 오른쪽에 오른쪽 뇌에 문제가 생기면은 왼쪽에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 한쪽만 감각이 둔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감각 이상 증상은 흔히 간과되지만 사실은 뇌가 보내는 에스오에스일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해 두시고 무시하지 마세요.
뇌경색이 가까워진 사람이 겪기 쉬운 다리 증상. 삼. 저림. 다리가 저린다. 특별한 이유 없이 오른쪽 다리만 찌릿찌릿하거나 저리는 느낌이 든다면은 그 증상도 뇌경색의 전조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다리 저림은 다양한 이유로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특히 조심해야 할 경우는 뇌에 이상이 생겨서 저림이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뇌경색은 생명에 큰 영향을 미치는 병이므로 저림을 단순한 증상으로 넘기기에는 위험이 너무 큽니다. 왜 뇌경색에서 다리가 저릴까요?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감각 이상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뇌 혈관이 막히면은 감각을 담당하는 뇌 부위가 손상되면서 실제로 아무 자극이 없어도 저릿저릿한 느낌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은 특히 한쪽 다리에만 국한되어 나타나는 경우가 많으며, 게다가 앞서 말한 다리에고 힘이 안 들어가거나 감각이 둔해지는 증상과 함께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처럼 여러 증상이 동시에 발생하면 뇌경색 위험이 더욱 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한 저림이라도 다른 증상과 함께 나타난다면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장시간 같은 자세로 앉아 있을 때 다리가 저리는 것은 흔한 일이고 괜찮지만 갑작스럽게 아무 이유 없이, 그리고 한쪽 다리만 저릴 때는 반드시 경계해야 합니다. 뇌는 아주 작은 변화도 신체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이처럼 작은 이상이라도 절대로 가볍게 보지 마세요. 뇌경색이 가까워진 사람이 겪기 쉬운 다리 증상, 하지차, 자주 발이 걸리고 넘어질 뻔한다. 예전에는 별 문제 없이 잘 걸어 다녔는데 요즘 들어 작은 턱이나 바닥에 살짝 튀어나온 부분에도 자주 걸려 넘어질 뻔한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자꾸만 한쪽 다리가 끌리거나 헛디디는 느낌이 든다면 뇌의 이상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은 자연스럽게 균형 감각이 떨어지고 근력이 약해지면서 걸려 넘어지기 쉬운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멀쩡하던 사람이 갑자기 빈번하게, 그것도 한쪽만 자꾸 걸려 넘어진다면 이는 단순 노화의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왜 이런 증상이 생기는 걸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턱이 있는 길을 걸을 때 다리를 평소보다 조금 더 높이 들어 올려서 턱을 넘습니다. 이건 아주 미세하지만 정교한 움직임이 필요한 동작입니다. 그런데 뇌경색으로 인해 운동과 균형을 담당하는 뇌 부위가 손상되면 이 미세한 움직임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다리를 충분히 들어 올리지 못하고 걸려 넘어지는 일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 분명 다리를 들어 올렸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높이가 부족해서 턱에 발이 걸려 휘청거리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다리가 평소보다 단 몇 센티미터만 덜 올라가도 걸려 넘어질 확률은 급격히 증가합니다. 그래서 뇌경색이 가까워지면 작은 턱에도 쉽게 걸려 넘어지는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 게다가 많은 사람들이 일상에서 넘어지면 오늘따라 좀 피곤하네, 집중을 못했나 하고 가볍게 넘깁니다. 하지만 이 작은 걸림이 뇌의 경고 신호일 수도 있다는 것 잊지 마세요. 실제로 넘어져 뼈가 부러지고 그 후유증으로 거동이 어려워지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설마 하는 생각보다는 혹시 뇌의 문제일 수도 있다는 의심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뇌경색이 가까워진 사람이 겪기 쉬운 다리 증상 오. 한쪽 다리를 질질 끌게 된다. 걷는 모습이 평소와는 다르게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 한쪽 다리를 끌며 걷거나 발을 완전히 들어 올리지 못하고 질질 끌게 되는 현상. 사실 이것도 뇌경색의 전조 증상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보통은 다리를 드는 힘이 약해지거나 걸을 때 한쪽 다리의 움직임이 둔해져서 생기는 증상입니다. 무엇보다 무서운 점은 이런 변화를 본인은 잘 인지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은 가족이나 주변 사람이 요즘 걷는 게 좀 이상한데 다리를 좀 끄는 것 같아 예, 라고 말해줘야 비로소 자신도 눈치채게 됩니다. 다리를 끌면서 걷게 되면 작은 턱이나 방해물에도 쉽게 걸려 넘어지고 낙상의 위험이 커지게 됩니다. 또한 이런 증상은 단순한 근육 약화나 나이 때문일 수도 있지만 갑자기 이전과 다르게 한쪽 다리만 끄는 현상이 지속된다면 그건 분명히 주의해야 할 신호입니다. 예. 특히 다리 힘이 빠지는 느낌, 감각이 둔해지는 증상이 동반될 경우 뇌에서 보내는 에스오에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걷는 모습이 예전과 다르다고 느껴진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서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뇌경색이 가까워진 사람이 겪기 쉬운 다리 증상, 어, 육. 다리가 떨린다. 의지와 상관없이 떨림이 발생한다. 가만히 서 있을 때 한쪽 다리만 덜덜 떨리는 느낌을 받은 적 있나요? 또는 앉아 있다가 일어설 때 발에 힘이 들어가지 않고 다리가 떨리는 것처럼 느껴진다면 이것 또한 뇌경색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물론 다리 떨림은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본태성 진전 원인을 알 수 없는 떨림은 다른 증상 없이 떨림만 나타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뇌경색으로 인해 떨림이 발생하는 경우는 훨씬 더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뇌경색으로 인해 운동을 담당하는 뇌 부위가 손상되면 뇌에서 다리로 명령을 내리는 과정에 이상이 생겨 다리의 움직임을 제대로 조절하지 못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음.
결과적으로 의도치 않은 움직임이 발생하고 그중 하나가 바로 다리 떨림입니다. 참고로 이런 떨림은 손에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손이나 한쪽 손이 이유 없이 떨리는 현상이 있다면 역시 뇌신경계 이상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리나 손의 떨림은 눈에 띄기 쉬운 증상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의심된다면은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단 떨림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뇌경색은 아니며 다른 증상들과 함께 나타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뇌경색이 가까워진 사람이 겪기 쉬운 다리 증상 칠. 몸의 균형을 잃고 휘청거린다. 갑작스러운 어지-, 어지럼증과 비틀거림, 갑자기 몸이 호-, 휘청거리거나 중심을 잡기 어려워진 적 있으신가요? 서 있는 것이 힘들어지고 걸으려 해도 방향이 틀어지는 느낌, 그리고 함께 어지럼증까지 느껴졌다면 이 또한 뇌경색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증상은 뇌의 소뇌 셔나오, 즉 운동 조절과 균형 감각을 담당하는 부위에 문제가 생겼을 때 잘 나타납니다. 소뇌는 우리의 몸이 균형을 잡고 미세한 움직임을 조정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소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 걷는 것조차 어려워지고 일어서기도 힘들며 갑작스러운 어지럼증이 발생합니다. 어떤 분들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갑자기 중심을 못 잡고 쓰러졌고 응급실에 실려가서 검사해보니 뇌경색이었다는 사례도 많습니다. 이런 증상은 갑자기 시작되어 그 상태가 오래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어지럼증이나 휘청거림은 귀 내의 문제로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뇌경색이라고 단정짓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갑자기 이유 없이 균형을 잃고 쓰러질 정도의 어지럼증이 나타났을 때는 어, 절대로 스스로 판단하지 말고 즉시 병원을 방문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뇌경색이 가까워졌을 때 다리에 나타나는 대표적인 여러 가지 증상을 살펴봤습니다. 다시 정리해 볼게요. 뇌경색 전조로 나타나기 쉬운 다리 증상 요금까지. 일. 힘이 들어가지 않고 버티기 어렵다. 이. 감각이 이상하다. 온도나 촉감이 느껴지지 않음. 삼. 한쪽 다리만 저린다. 사. 자꾸 걸려 넘어질 뻔한다. 한쪽 다리를 질질 끈다. 육. 다리가 떨린다. 칠. 몸의 균형을 잃고 휘청거린다. 이러한 증상은 가볍게 여겨지기 쉽지만 실제로는 뇌가 보내는 위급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증상이 한쪽에만 나타나거나 갑작스럽게 시작되었다면은 절대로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야 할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증상이 시작된 시간을 메모해 두세요. 왜냐하면 뇌경색은 발병 후 골든타임 약 네 시간 반 이내 치료를 시작하면 혈전을 녹이는 약물 치료나 혈관 내 수술이 가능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병원에 도착해서 언제부터 증상이 나타났나요? 라는 질문에 정확히 답할 수 있어야 적절한 치료법을 선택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상 증상이 나타났다면 절대 무시하지 말고 시간을 체크해서 즉시 병원으로 가는 것. 이것이 뇌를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기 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증상이 금방 사라졌으니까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는 경우입니다. 하지만 이건 매우 위험한 착각입니다. 뇌경색의 전조로 나타나는 증상들은 일시적으로 나타났다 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증상을 전문 용어로는 티아이에이, 일과성, 허혈 발작, 일시적 뇌혈류 장애, 그산라고 합니다. 티아이에이는 혈관이 일시적으로 막혔다가 다시 열리면서 증상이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상태입니다. 쉽게 말해, 예, 그 진짜 뇌경색이 오기 직전에 경고, 어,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한쪽 손이 저리더니 몇 분 후 괜찮아졌다거나 한쪽 다리에 힘이 빠졌다가 십 분 만에 돌아온 경험이 있다면 그건 절대 다 나았다가 아닙니다. 문제는 이렇게 증상이 사라지면 대부분 사람들이 아, 다행이다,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라고 넘긴다는 거죠. 하지만 의학 데이터에 따르면 티아이에이를 겪은 사람의 칠십오 퍼센트는 삼 개월 이내에 실제 뇌경색이 발생하고 그중 약 절반은 단 이 일 이내에 본격적인 뇌경색으로 발전합니다. 즉 일시적으로 괜찮아졌다고 안심하면은 절대 안 됩니다. 티아이에이는 뇌가 보내는 지금 위험하다는 마지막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음.
따라서 잠깐 증상이 있었다가 사라지더라도 무조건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그렇다면은 병원에서는 어떤 검사를 통해 뇌경색을 진단할까요? 뇌는 우리 몸속 깊숙한 곳에 있어서 겉으로 보이는 증상만으로는 정확한 진단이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말이 어눌해졌다거나 한쪽 팔이 안 올라간다든가 하는 증상만으로는 뇌의 어느 혈관이 막혔는지 어느 부위가 손상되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는 영상 검사를 통해 뇌 안의 상태를 직접 확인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검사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씨티 컴퓨터 단층 촬영, 엠알아이 자기공명 영상 촬영. 이 검사는 몸의 내부를 이미지로 찍어서 뇌의 어느 부위에 문제가 있는지 직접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특히 엠알아이는 뇌의 미세한 변화까지도 감지할 수 있어 초기 뇌경색을 진단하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영상 검사는 어렵거나 아픈 과정이 아니며 대형 장비에 들어가서 가만히 누워있는 상태로 촬영이 진행됩니다. 이렇게 촬영된 영상을 의사가 보고 발병 부위, 혈관의 막힘 정도, 손상된 범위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가장 적절한 치료 방법을 선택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 뇌경색을 정확히 진단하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증상 영상 검사 결과, 예, 그리고 발병 시각 정보, 이 세 가지 요소가 핵심입니다. 아, 그렇다면은 뇌경색이 의심되거나 진단을 받았을 때 어떤 치료를 받게 될까요? 뇌경색의 치료는 발병 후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이 시간을 흔히 골든타임이라고 부릅니다. 가장 먼저 시도되는 치료는 바로 혈전을 녹이는 약물 치료입니다. 이 약은 티피에이라고 불립니다. 이 약은 막힌 혈관을 뚫어주어 손상된 뇌 조직에 다시 혈액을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단 이 약은 발병 후 약 네 시간 반 이내에만 투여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음.
또 다른 치료법은 카테터를 이용한 혈관 내 수술입니다. 이는 발병 후 최대 육, 이십사 시간 이내에 가능하며 혈관 속으로 가느다란 관을 삽입해 혈전을 직접 제거하거나 스텐트를 펼쳐 혈류를 복원하는 방식입니다. 이 치료는 뇌의 큰 혈관이 막혔을 때 매우 효과적이며 빠르게 진행될수록 뇌세포를 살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결론적으로 시간이 곧 생명입니다. 조금이라도 이상하다고 느꼈다면 절대 지체하지 말고 즉시 병원으로 이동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뇌경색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떤 생활 습관이 중요할까요? 사실 뇌경색은 충분히 예방 가능한 질병입니다. 세계보건기구와 여러 의학 연구에 따르면 전체 뇌졸중의 약 팔십 퍼센트는 생활 습관을 개선함으로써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다음 열 가지 위험 요인을 조절하면 뇌경색의 발생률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일. 일. 고혈압, 당뇨병, 삼. 고지혈증, 이. 흡연, 오. 음주, 육. 비만, 칠. 운동 부족, 팔. 스트레스, 구. 심장질환, 십. 잘못된 식습관. 이 중에서 특히 중요한 것은 혈압과 혈당, 그리고 콜레스테롤 관리입니다. 혈관을 손상시키는 가장 큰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담배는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키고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 혈전이 생기기 쉬운 상태를 만듭니다. 과도한 음주와 고지방 식단은 혈중 지방 수치를 높이고 결국 혈관을 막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어, 따라서 평소에는 싱겁게 먹고 충분한 채소와 생선을 섭취하며 적절한 운동과 충분한 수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뇌경색이 오기 전 우리의 다리가 보내는 위험 신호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한쪽 다리가 저리거나 자꾸 걸려 넘어질 뻔하거나 힘이 빠지는 경험이 있었다면은 절대로 그냥 넘기지 마세요. 특히 갑자기 나타나고 한쪽에만 증상이 있다면은 그건 뇌가 보내는 구조 요청일 수 있습니다. 뇌는 한번 손상되면 되돌리기 어렵기 때문에 빠른 대응이 생명을 좌우합니다.
작은 이상이라도 느꼈다면 그 순간 시간을 확인하고 주저하지 말고 병원에 가세요. 조금 빠른 판단이 당신의 뇌를 그리고 인생을 지킬 수 있습니다.